네, 안녕하세요. 전주 한옥마을에 살고 있는 봉선화라고 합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삼월 칠일 토요일, 예, 오늘 날씨가 쌀쌀해요. 그 중국에서 건너온 그 코로나 바이 사, 그러니까 사태로 사람들이 별로 없고요. 여기 상가도 문 닫은 데가 많아요. 예, 이 정동성당은 그러니까 한옥마을 그 들어가는 초입구에 서 있어요. 이 모습은요, 소박하고 아담한 모습이고요. 어, 그러니까 어, 천구백, 그러니까 천칠백구십일 년 어, 신해 박해 때 윤지충이 모친상을 당했어요. 그래서 모친상을 당해, 당했는데, 그러니까 그 천주교, 그러니까 교리를 쫓아서요, 신주를 불태우고 제사를 지내지 않았죠. 그 당시 그 유림들의 그 선비들, 양반이잖아요. 유림들의 그 선비들이 극심한 비난을 받게 되었고요. 선비들의. 어, 이에 윤지충과 관련된 그 권상연이 참수형을 당했어요. 그러니까 한국 최초의 천주교, 요 전동성당 한국 최초의 수, 그러니까 천주교 순교, 그러니까 순교터예요. 여기 전동성당이요. 호남의 모태 봉당이 된 정교의 발상지이기도 하고요. 두 성인이 순교한 지 백 년이 지났고요. 천팔백구십일 년 봄 순교터의 본당 터전을 마련해서요. 어, 정, 정교를 시작했어요. 초대 그 주인 신부인 그 보드네 신부가 순교 백 주년을 기념해 천구백팔 년 건축을 시작했어요. 그 서울 명동성당을 설계한 어, 푸아넬 신부의 설계로요. 천구백십사 년 완공이 됐고요. 착공에서 성전 변경까지는 무려 이십사 년이, 그러니까 이십삼 년이 걸렸는데, 아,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린 거죠. 아울러 정동성당은 완전한 격식을 갖춘 로마네스크 양식으로요. 어, <coughs> 동서양이 융합된 모습이어서요. 어머니의 품처럼 따스함을 느끼게 해요. 어, 호남 지방의 서양식 근대 건축물 중 규모가 가장 크고요. 오래된 것으로 그러니까 알려져 있어요.